안녕하세요, 서영코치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쿼트가 처음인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세 가지 내용으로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스쿼트에 관한 기본 상식, 두 번째는 초보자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대표적인 질문들, 세 번째는 1분 만에 배워보는 스쿼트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스쿼트를 배우기 전에 알고 있어야 할 기본 상식이 있습니다. 바로 스쿼트의 움직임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스쿼트 동작에 대한 이해는 없이 무작정 쪼그려 앉았다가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스쿼트 시 무엇보다 알아야 할 기본 상식은 관절의 움직임입니다. 다시 말할게요. 관절의 움직임. 스쿼트는 어디 관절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일까요? 셋, 둘, 하나. 네, 맞습니다. 스쿼트는 발목, 무릎, 고관절 세 가지 관절을 이용해서 하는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그럼 위 동작은 어떤가요? 올바른 동작일까요? 스쿼트는 발목, 무릎, 고관절을 이용하는 운동이라는데 위 영상을 보시면 허리와 등을 과하게 꺾는 경향이 보입니다. 실질적으로 움직여야 하는 발목, 무릎, 고관절 이 세 가지 관절을 제외한 나머지 관절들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야 합니다. 무거운 중량을 들고 스쿼트를 할 경우 허리는 중립을 유지해야 합니다. 허리가 과하게 꺾인다거나 반대로 둥글게 말린다거나 그럴 경우 허리가 다칠 수 있어요.
결국 스쿼트는 발목, 무릎, 고관절 이 세 가지 관절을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다양한 스쿼트가 될 겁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와서 초보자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나한테 맞는 보폭 넓이 설명.
스쿼트 보폭을 설명할 때 어깨 넓이로 해라 아니면 골반 넓이로 해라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들었을 건데요. 핵심을 말씀해 드릴게요. 본인의 고관절 구조에 따라서 적정 스탠스는 달라지게 됩니다. 어깨 넓이로 했을 때 스쿼트가 편한 사람이 있을 거고요. 아니면 반대로 불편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바닥에 누워 천장을 바라본 상태에서 다리를 돌려봅니다. 고관절에 걸리는 게 없고 깊이 접혀지는 곳이 본인 골반 구조상 가장 편안한 스쿼트 스탠스가 되는 겁니다. 누워서 스쿼트 한다 생각하시고 양쪽 다리를 내 몸쪽으로 당겨와 보세요. 지금 벌려져 있는 양발의 각도가 골반의 편안한 스쿼트 스탠스가 되는 겁니다. 그대로 올라와서 스쿼트 스탠스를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스쿼트 할 때 허리가 뻐근하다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앞서 스쿼트 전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상식 중에 관절의 움직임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스쿼트는 발목, 무릎, 고관절을 제외한 나머지 관절에서는 움직임이 없어야 합니다. 근데 만약 허리가 둥글게 말린다거나 허리를 지나치게 꺾는다면 불편할 수 있을 거예요. 허리가 뻐근하다면 두 가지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스쿼트 내려갈 때 허리를 꺾으면서 내려가는 경우. 허리를 꺾으면서 내려가는 경우. 그러면 척추 뒤쪽이 꺾이기 때문에 허리가 뻐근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내려가는 동안 버딩크가 발생하는 경우인데요. 버딩크는 골반이 뒤쪽으로 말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쿼트 내려가는 동안에 복압을 제대로 못 잡거나 아니면 스탠스가 너무 좁을 경우에 골반이 이렇게 말릴 수가 있을 거예요.
허리가 꺾이든 허리가 말리든 이런 분들은 대표적으로 복압을 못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압은 복강 내의 압력이라고 해서 스쿼트 하는 동안에 몸통이 무너지지 않도록 안정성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호흡을 빵빵하게 마신 다음에 복압을 형성한 후에 스쿼트가 만들어져야 하는데 허리를 지나치게 꺾으면은 복압이 형성이 안 될 거예요. 복압이 풀린다는 것은 몸통을 안정화시키는 능력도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경우 이 동작을 따라해 보세요. Backward rocking이라고 합니다. 양발은 스쿼트 하듯이 보폭을 벌려주시고요. 스쿼트 보폭에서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 대줍니다. 양손을 바닥에 짚어주시고 척추뼈를 길어지게 만들어주세요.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배꼽을 척추 쪽으로 붙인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그 다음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으면서 양 손바닥을 바닥을 밀어줍니다. 밀었을 때 몸통 전체에 단단한 힘을 느끼고 있어야 되고요. 몸통이 뒤로 말린다거나 허리가 무너진다면은 스쿼트 할 때도 똑같이 말리게 될 겁니다. 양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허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밀어주세요. 다시 올라올 때는 양손바닥으로 바닥을 당겨서 올라오는 겁니다. 짐볼이 있다면 짐볼을 이용해서 해보세요. 짐볼을 벽에다가 대주시고요. 다시 스쿼트 할 수 있을 보폭 넓이로 만들어 주시고 무릎 대주시고 자세는 동일하고요. 짐볼만 엉덩이 뒤쪽에 대주는 겁니다. 동작은 똑같이 호흡 마시고 뱉으면서 양손으로 밀어주시고요. 그럼 짐볼이 나를 계속 반대 방향으로 밀려고 할 건데 이 힘을 이겨내면서 뒤쪽으로 밀어주는 겁니다. 했을 때 허리가 무너진다면은 똑같이 코어 근육 못 쓰고 있는 거니까 허리 잘 펴주시고 고관절을 바닥으로 눌러주면 됩니다. 세 번째, 무릎이 발끝을 넘어도 괜찮나요? 예전에 한창 잘못된 정보가 퍼져 있었습니다. 바로 무릎이 발끝을 넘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였는데요. 하지만 이는 잘못된 정보이며 사람마다 팔 길이가 다르고 다리 길이가 다르듯 사람마다 무릎이 나가는 사람이 있고 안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한 내가 하고자 하는 스쿼트에 따라서 무릎을 의도적으로 내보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내가 엉덩이 발달을 하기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힙을 뒤로 뺄 수도 있는 겁니다. 오히려 무릎이 발끝을 넘으면 안 된다는 잘못된 생각 때문에 엉덩이가 뒤로 많이 빠지는 스쿼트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럴 경우 무릎의 스트레스는 적어지는 반면 반대로 허리가 받아야 되는 스트레스는 올라갈 겁니다. 허벅지 앞쪽에 위치한 대퇴사두근의 기능은 무릎을 접었다가 펴는 기능을 하는데요. 대퇴사두근 발달의 대표적인 프론트 스쿼트는 무릎이 발끝을 많이 넘어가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후면 근육 발달의 대표적인 로우 바 스쿼트의 경우 엉덩이가 기존 스쿼트보다 뒤쪽으로 많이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프론트 스쿼트 하듯이 바벨을 견착해 놓고 무릎이 발끝을 안 넘을 수 있을까요? 자세가 엄청 엉성할 겁니다. 결론은 무릎이 발끝을 넘어도 되며 스쿼트 방법에 따라 발목, 무릎, 고관절 각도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 질문, 무게중심을 어디에 둬야 하나요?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스쿼트 할 때 체중을 뒤꿈치에 실어라, 아니면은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라. 과연 맞는 말일까요? 생각을 해볼게요. 스쿼트를 내려갔다가 뒤꿈치로 바닥을 밀면 어떻게 될까요? 앞발이 뜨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게 될 겁니다. 스쿼트를 할 때 뒤꿈치로 바닥을 밀라고요? 그러면 효과적으로 바닥을 밀지 못하고 엉덩이가 뒤쪽으로 빠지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스쿼트 시 무게중심은 내 기저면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무게중심에서 벗어나게 되면 불필요한 힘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를 전문용어로 moment arm이라고 합니다. 신발 양말을 벗고 발바닥을 볼게요. 발바닥을 봤을 때 뒤꿈치 뼈, 첫 번째 중족골, 다섯 번째 중족골, 이렇게 세 포인트를 발바닥의 삼각대라고 합니다. 이 세 포인트에 무게가 골고루 실려 있어야 합니다. 저희가 운동을 하고 스쿼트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체력적으로 좋아지든 근력이 좋아지든 결국 더 강해지기 위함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점진적 과부하가 중요합니다. 점진적 과부하는 오늘 스쿼트 20kg 봉으로 10개를 했다면 한 달 뒤에는 10개가 아닌 12개, 15개 점차적으로 올려가야 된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무거운 무게를 들기 위해서는 발바닥으로 밀어내는 지면 반발력을 잘 이용해야 합니다. 결국 이 무거운 바벨은 내 등에 올라가 있고 지면을 딛고 있는 거는 발바닥입니다. 근데 만약 이 발바닥에서 힘을 똑바로 못 쓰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이 무거운 바벨을 효과적으로 못 들어 올릴 겁니다. 발바닥 전체로 지면을 밀어야 하는데 뒤꿈치로 밀라는 둥, 어디로 체중을 실으라는 둥, 오히려 발바닥을 효과적으로 못 쓰기 때문에 힘의 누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따라해 보세요. 발바닥을 스쿼트 할 수 있는 보폭으로 벌려주시고요. 앞에 발가락을 다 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뒤꿈치에다가 체중을 50% 실어주시고요. 엄지 볼라인에다가 30% 실어주시고요. 새끼 볼라인에 20% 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발가락을 내려놓습니다. 지금 느껴지는 이 발바닥 압력이 스쿼트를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동안에 무게중심의 변화가 없어야 합니다. 만약 내려갔는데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빠졌다 그러면은 뒤꿈치의 체중이 100%가 넘어오면서 앞에 발이 뜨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스쿼트를 하든 데드리프트를 하든 발바닥의 무게중심에는 변화가 없어야 하고 발바닥을 제외한 내 나머지 관절에서 무게중심을 맞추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반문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엉덩이 운동하려고 뒤꿈치에 체중을 실는 건데요. 스쿼트는 상체의 후면 각도에 의해서 엉덩이 운동이 되는 것이 결정되는 것이지 발바닥의 무게중심으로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스쿼트 기본 상식을 이해했다면 이제 초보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게 맨몸 스쿼트를 배워볼게요. 양발의 넓이는 앞서 알려드렸던 본인의 고관절 구조에 따라서 스탠스를 설정해 주시고요. 양손을 깍지 낀 상태에서 엄지를 따봉을 만들어 줍니다. 따봉을 만든 상태에서 턱을 위에 올려주세요. 턱이 과하게 들리지 않기 위함입니다. 턱을 댄 상태에서 몸통에 단단하게 힘을 주시고요.
호흡을 들이마셔서 복부 전체에 힘을 줍니다. 그 상태에서 스쿼트를 내려갈 건데 양쪽 고관절이 뒤로 꺾이지 않도록 그대로 바닥 방향으로 내려간다고 생각해 주세요. 내려갔을 때 배와 골반이 이 허벅지 사이로 들어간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고요. 발바닥의 무게중심이 무너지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체중이 실려 있어야 합니다. 됐으면은 올라오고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복부 힘주고 밑으로 하강 up! 오늘 이렇게 초보자분들을 위한 스쿼트 영상 제작해봤는데요. 다음 영상은 스쿼트를 단계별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설코치였습니다.